안녕하세요. 푸른 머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금속 지팡이로 사람을 찔, 찔러서, 찔르, 찔르는 전쟁 게임을 해볼게요. 금속 지팡이 끝이 진짜 날카롭거든요. 참고로 잔인할, 수- 약간 잔인할 수도 있으니 조심, 주의해주세요. 잔인할 수도 있습니다. 전 잔인할 수도 있다고 미리 말했습니다. 방금이 잔인한 장면입니다. 방금 금속 지팡이를 어떤 사람이 저한테 그 금속 지팡이를 제 캐릭터의 배에 찔린 거예요. 봐봐요. 이렇게 찔, 금속 지팡이로 상대를 찌, 찌르는 전쟁 게임이에요. 잔인한. 심지어 더 잔인한 건 금속 지팡이로 찌른 채로 움직여야 돼요, 상대를. 아니면 머리만 남기고 움직일 수도? 끝! 저는 계속 죽고 있습니다. 금속 지팡이 제대로 들어주고. 오, 이렇게! 근데 이게 금속 지팡이에서 사람을 죽이면 뭐, 이제 뭐가 나오는데 그걸 먹는 겁니다. 근데 뭘 먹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야, 뭐야! 갑자기 엄청나게 큰 바위가 저를 깔아뭉갰어요. 일단 금속 지팡이 제대로 들어주고 먹어볼게요, 이걸. 제가 금속 지팡이로 찔렀던 사람의 몸에서 나온 겁니다. 끄! 제대로, 진짜 제대로 들어주고 끄! 어우, 위험했다. 또 먹어볼게요. 꿀꺽꿀꺽. 어, 맛있는 맛이라기엔 조금 이상한 맛인데요. 설마 이거 사람의 간을 먹은 거 아니겠죠, 저? 끄! 금속 지팡이 들어주고 찔러 찔러. 아! 죽었어요. 근데 솔직히 어려운 게임이긴 해요, 이게. 잔인하고. 찔러! 나이스! 먹어주고 의, 그 주, 금속 지팡이를 찌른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 의문의 음식은 뭐일까요? 음식이 맞나? 어, 먹어주고 꿀꺽꿀꺽. 어, 배불러. 으, 죽었어요. 금속 지팡이 들어주고 휘, 휘, 끄. 찌르기. 나이스. 먹어주고. 식감이 조금 이상해요. 어, 뭐야. 아이, 무슨 점액이 있었어요, 방금. 으, 너무 세요, 상, 상대들이. 금속 지팡이 들어주고, 으, 진짜, 아, 그, 그 어딨어 어딨어 여기다. 아, 오, 먹어줄게요. 아, 제가 먹은 게 아니에요. 이건 못 먹어요. 나이스. 먹어주고 계속 저 죽이고 먹고 있습니다. 으, 죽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수둥. 아벼. 어, 왔다. 끄아. 음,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금속 금속 지팡이 전쟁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이게 진짜 잔인하네요. 이 뾰족한 금속 지팡이로 상대를 찔, 찔러서 어, 의, 거기에서 나온 의문의 음식 같은 걸 먹는 거니까요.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